스트레스, 불안 등의 정신적인 요소는 입냄새의 직접적인 유발 원인이 되기도 하지만 다른 원인으로 인해 발생한 입냄새를 악화시키는 요인이 될 때가 많습니다. 지나친 긴장이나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침의 분비가 줄어들고 또 침의 점도가 높은 끈적끈적한 침이 나오게 되는데요. 이렇게 되면서 구강의 건조감, 불편감도 심해지고 입냄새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정서적으로 불안정할 때는 위산의 분비가 좀 과다해지거나 또는 담즙이 역류하면서 속에서 입냄새가 올라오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렇게 정서적인 요인이 입냄새에 영향을 주는 상황을 한의학적으로 볼 때는 심어, 담어, 간기 울결 등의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불안하고 긴장된 증상을 치료하는 것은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. 대부분의 환자가 짧은 기간 이런 걸 느낀 것이 아니라 장기간 이런 상황들을 느끼고 또 그런 증상을 지닌 채로 살아왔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그런 불안한 느낌, 긴장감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. 이런 분들을 치료할 때는 우선은 입냄새를 유발하는 주된 원인을 치료해서 실제 다른 사람이 느낄 수 있는 입냄새가 줄어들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는 환자가 느끼는 주관적인 불편감, 즉 다른 사람이 느낄 수 있는 입냄새와 별개로 환자 스스로만 느끼는 증상들이 감소돼야 불안감이 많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.